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은 오늘 플러스 삼 점 사오 퍼센트 정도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자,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해드리고 있죠. 두산중공업. 계속적으로 제가 리뷰를 뭐 꾸준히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제가 또 어제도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요. 자, 그래서 두산중공업은 이제 우리가, 어, 일 차 매수가 만 사천오십 원대 진행이 됐고, 그래 가격이 만약에 추가적으로 더 많이 빠지게 된다면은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어, 만 천팔백 원대에서 또 분할 매수를 또 진행을, 어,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뭐 일단 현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는 이제 레벨보다 조금 더 밑에 빠진 그런 이제 부분에서 지금 이제 그 서포트가 나오면서 가격 올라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두산중공업은 이제 월봉에 대한 트렌드는 정말 오랫동안 많이 하락을 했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가격이 이제 좀 많이 올랐습니다. 최근에 이제 가격이 많이 올랐고, 뭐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두산중공업을 정말 오랫동안 제가 리뷰를 진행을 했거든요. 정말 오랫동안 많이 이제 진행을 했고, 수익도 상당히 많이 났습니다. 두산중공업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리뷰를 제가 나-, 많이 진행을 했고, 가격이 우리가 또 조정을 주게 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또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또 잘 잡아서 또 우리가 또 조정을 줄 때 합리적인 가격에서 매수 진행해서 또 올라가는 방향에서 또 수익을, 어, 보는 또 그런 전략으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 뭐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저는 이제 이 차 매수가까지 좀 빠져줬으면 좋겠는데, 어, 지금 이제 트렌드를 이제 보니까 지금 이제 이 차 매수가까지 지금 진행이, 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레벨도 사실 조정을 정말 짧게 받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상승에 대한 이제 트렌드가, 어, 정말 이제 많이 강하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현재 가격이 이제 빠지는 이제 시점에서도 지금 이제 거래량이 이제 줄면서, 어, 정상적으로 조정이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으로 우리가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일단 뭐 두산중공업도, 두산중공업 아시겠지만 이게, 어, 뉴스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많이 터져요. 이제 매일매일 이제 나와주는 이제 부분이고, 그래서 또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사람들의 이목을 상당히 또 많이 받고 있고, 또 두산중공업을 우리가 이, 어, 회사에 대한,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많이 평가하는 이유가 미래에 대한 그런 이제 전망이 이제 굉장히 이제 밝다는 것이고, 어, 그런 이제 투자에 대한 부분을 정말 많이 잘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현재 이 두산중공업이라는 이제 그 회사를 계속적으로 키우려고 그런 이제 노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일단 이제 집중을 너무 많이 받고 있고, 이슈들이 너무 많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주가의 현재 트렌드 자체는 어, 상승에 대한 부분은 뭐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이 없고 이제 저항받는 레벨에서 뭐 적절하게 저항을 잘 받고 있는 부분이고, 현재 제가 보는 관점은 아직 조정이 너무나 약하게 저는 이제 왔다라고 너무 느껴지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여기서 바로 가격이 좀 올라 버리면은 어, 조정을 좀 많이 못 받고 저는 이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만약 진행이 된다면은 이 종목이 지금 이제 트렌드가 너무나도 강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으로 뭐 해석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고, 뭐 제가 뭐 보는 관점은 굉장히 정상적입니다. 굉장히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저는 뭐 이 차 매수 포지션까지는 좀 널어주고 있는 상황이고, 뭐 어찌됐든 간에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뭐 보는 제 관점은 역시 동일합니다. 그래서 뭐 어제와 뭐 별 차이가 없어요. 별 차이가 없고 조금 이제 기다려줘야 되는 이제 부분이고요. 어 그래서 이게 제가 보는 관점은 조금 이제 내년 이제 일월 달에 캔들도 어 한쪽 하락에 대한 그런 이제 캔들로 좀 나와서 이제 이 차 매수가까지 좀 진행이 되고 뭐 진행이 좀 올라가는 방향으로 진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근데 지금 이제 그 지지가 어느 정도 좀 서포트 나와주는 거 이제 보니까 장대양봉 하나 딱 터지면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이거 전부 다 그렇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뭐 어찌됐든 간에 조금 더 우리가 어 홀딩에 대한 부분을 계속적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그 매도에 대한 관점은 절대 아니에요. 현재 자리는 매도 자리는 절대 없습니다. 매도 자리는 없고 전부 다 사람들이 어디서 매수를 할까 그렇게 전부 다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심리를 이제 찾는 게 우리가 합리적인 가격을 이제 찾기 위해서 어 그런 이제 분석을 이제 해주는 부분이고, 매도 자리는 지금 절대 아닙니다. 매도 자리는 지금 없어요. 무조건 매수에 대한 자리를 우리가 찾으려고 지금 노력하는 중이죠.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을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뭐 내가 조금 이제 높은 자리에서 사서 지금 마이너스다 이런 분들 절대 손절 칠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꾸준히 홀딩해서 이제 들고 가시면 돼요. 이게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이제 보게 되면은 이제 시작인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내년에 저는 이제 충분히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두산중공업을 정말 오랫동안 제가 리뷰를 진행을 했거든요. 이게 계속적으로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주는 이유가 충분히 먹을 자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제 캔들에 대한 그런 이제 진행에 대한 부분도 정말 깔끔하게 건강하게 솔직하게 나와주는 그런 캔들로 진행이 잘 되고 있고, 현재 트렌드 자체도 상승에 대한 트렌드고 조정을 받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상적인 그런 캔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어려운 차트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내년에 충분히 수익을 잘 날 수 있다라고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잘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뭐 두산중공업도 이 정도로 제가 리뷰를 진행을 잘 해드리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제가 중공업 쪽, 뭐 삼성중공업 수익 엄청나게 많이 났죠. 중공업 쪽은 다 수익 너무 많았어요. 삼성중공업 우리가 뭐 사천구백육십일 원 이제 레벨에서 매수해서 쫙 올라가서 가격 이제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죠. 수익 정말 많이 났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중공업, 한국조선해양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평균 average price가 팔만 사천 원이에요. 마찬가지로 잘 올라가서 결국에는 상승을 잘 마무리됐고, 두산중공업도 과거에 수익 상당히 많이 났죠. 두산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이제 잘 많이 진행이 된 부분이고요. 방금 이제 차트가 좀 흐트러진 것 같은데, 어, 적당, 어, 됐네요. 아까, 아까 전에 제가 끄어드린 그런 이제 레벨이 좀 이제 흔들어졌었는데 다시. 그 다음에 이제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도 뭐 잘 진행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크게 뭐 걱정할 거는 뭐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 요 정도로 제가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 관점은 긍정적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내년에 뭐 좋은 결과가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제가 또 멤버십 관련해서 제가 또, 어, 또 개별적으로 또 영상을 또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뭐 멤버십 이제 관련해서 어, 뭐 buy for next year, 그리고 뭐 bullish trend stock, 그리고 low risk high profit 이런 식으로 또 영상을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멤버십도 한번 참고를 해 주시면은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이 정도로 리뷰 마무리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